근데 그 순간 또 나도 모르게 그분 아빠가 실려버렸어. 너 내 사무실 가서 몇 번째 서랍 열어봐. 내 지갑 있어. 갈색 지갑인데 내가 오래 갖고 다녀서. 오늘은 내가 무속인이 된 그 첫 해에 했던 굿이기도 하고 점사기도 하고, 뭐 순서가 바뀌었나? 점사를 봐서 굿을 했으니까 그 얘기를 해줄 건데, 신비한 경험을 내가 몇 번 했다고 했잖아. 그 몇 번 중에 손에 꼽는 경험이었어. 그분의 어떤 특정적인 직업이라든지 지역이라든지 어떤 것도 말을 할 수는 없고 나한테 실제로 일어났던 사례야. 근데 그 실 사례자는 아마 보시면 본인 얘기신지 아실 거라고 생각해. 저의 그냥 경험으로만 이야기 드리는 거니까 조금 양해를 바랄게요. 어느 날 예약 전화가 왔어. 나는 예약할 사람이 없는데 사실 내가 무속인이라고 누구한테 까발린 적도 없고 깃발을 다룬 적이라든지 어떤 홍보라든지 한 게 없었으니까. 또 어떻게 어떻게 소문을 듣고 오셨었나 봐. 띵동. 화면에 뭔 아주머니가 탁 보이는데 아주머니 뒤로 살아있는 사람처럼 웬 남자분이 보이는 거야. 이상하다. 근데 그 순간 아이고, 서방님이 돌아가셔서 오셨구나. 내가 그래, 나도 모르게 내 입으로. 그리고 현관문을 열고 내가 중문을 열고 신발을 벗으시는데 제어가 안 됐어. 신당 안에까지 그 방까지 들어가는 거실 몇 발자국이 제어가 안 되더라고. 엄마, 남편분 돌아가셔서 오셨죠? 나도 모르게 그랬어. 근데 그 어머님 신발을 벗다가 나를 이렇게 보시더라고. 아, 어떻게 죽었는데 내 머리가 이렇게 깨질 것 같이 너무 아파. 내가 이렇게 소리를 지른 거야. 어쨌든 점상으로 앉아서 저는 어, 남편분이 돌아가셔서 오늘 오신 걸로 보입니다 라고 했더니 맞아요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 맞아요. 어머니, 근데 이분 유품 정리를 다 하셨어요? 라고 물어봤어. 다 했대. 근데 이분이 제가 보기엔 동티라는 게 나서 돌아가신 걸로 보입니다. 그것도 아주 급하게 급살로 머리가 아파서 그랬더니 뇌출혈인가? 뭐 어떤 그런 걸로 급성으로 돌아가시게 됐어. 맞대. 근데 어머니, 저는 왜 유품 정리를 하셨다는데 정리가 다 안 된 걸로 보이죠? 라고 했더니 정리가 됐어요. 유품 정리 다 했습니다. 라고 하시는 거야. 근데 그 순간 또 나도 모르게 그분 아빠가 실려버렸어. 너 내 사무실 가서 몇 번째 서랍 열어봐. 내 지갑 있어. 갈색 지갑인데 내가 오래 갖고 다녀서 남자들 뒷주머니에 오래 넣고 다니면 이렇게 휘거든? 거기에 색이 허옇게 조금 바랬어. 갈색 지갑인데. 그게 있다고 하시는 거야. 그리고 나는 당연히 진진옥이 굿도 하시라고 했고 어떤 터에 건물을 지으면서 동티가 난 걸로 보이니 어쨌든 남아서 살아가시는 자손들이 그 동티를 잡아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 그래서 급하게 급하게 굿을 잡게 됐고 나를 받아서 굿을 하는데 별비라는 게 있어요. 굿 거리거리마다. 저는 무속인이기 전이나 후나 굿이라는 건 어떤 풍자, 해학 이런 거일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슬프지만 기쁘게, 또 기쁘지만 아주 어렵고 두려운 것이고 힘든 거지만 재밌게. 그래서 남아있는 우리 삶을 사는 인간들이 그 굿 안에서도 어떤 재미를 느껴야 되고, 물론 어렵고 힘들고 아프고 눈물을 흘리는 굿이지만 기쁘게 돌아가야지 그 굿이 잘 마무리된 거고, 또 그분들이 성불을 보셔야 마무리가 잘 된 거라고 생각을 해. 별비는 그런 것들 중에 하나예요. 어떤 굿의 재미고 묘미기도 하고 또 간절한 인간들의 소원이고 소망이고. 우리 교회 가도 헌금하잖아. 그지? 십일조 내잖아. 누가 강요해서 내는 건 나는 그건 성불 못 본다고 생각해. 강요하지 않아도 내 스스로 우러나서 감사헌금 내고. 그치? 그것처럼 굿 거리거리마다 각 신령님들이 오셨을 때 공수를 주셨을 때 공수비조로 우리가 이렇게 조금씩 바치는 별비라는 게 있습니다. 근데 그분이 거기가 산속 굿당이었거든? 별비가 똑 떨어지신 거야. 근데 우리는 마지막에 조상님들 씻김을 할 때요. 씻김 주발이라고 알죠? 그 주발 안에 열시왕의 몫과 삼사자의 몫으로 현금 십삼만 원을 넣습니다. 지방과 넋과 함께 또 쌀과 함께. 근데 현금이 똑 떨어지셨으니까 그분도 생전 굿이라는 걸 처음 해보셨고 중간 브레이크 타임에 내가 밖에 나가서 잠깐 쉬고 있는데 음, 그 굿당 안에 같이 굿을 하시는 분들 중에 아시는 분이라고 나밖에 없으시잖아. 그 어머니 입장에서. 그래서 보살님, 제가 이체를 해드리거나 조금 이따 드릴게요. 현금이 더 필요하면 좀 저를 빌려주시겠습니까? 이러는 거야. 아, 네 어머니 그럼 한번 다른 분들께 여쭤볼게요 하는데 나도 모르게 반말로 내 지갑 갖고 왔어? 이렇게 된 거야. 그때서 그 아버님의 지갑을 받았습니다. 지갑 안에 얼마가 들어있었을까요? 정확하게 십삼만 원이 들어있었어요. 근데 이 지신터신도 잘못 만지고 잘못 건드리면 동티라는 게 발생할 수 있어요. 그 동티 때문에 어떤 불화가 생길 수 있고 또 천재지변을 겪을 수 있고 저는 그렇다고 보거든요. 지극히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다른 선생님들은 굳이 그렇게까지 하지 않아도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요. 저는 그때에 꼭 그 처방만이 그 동티를 잡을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 꼭 이사뿐만이 아니더라도 음, 차를 사는 것, 집을 짓는 것, 어떤 가게의 개업, 어, 또 동업자와의 부부의 인연이 있는 것처럼 사업 동업에도 인연법이 조금 있어야 돼요. 나하고 합이 맞는지. 이런 작은 무속의 토속 신앙들도 너무 맹신할 필요는 없으시지만 지금 현재 본인이 점사를 보러 갔을 때 나의 현재 상황을 말하지 않으셨어도 정확하게 아시는 선생님께서는 미래에 일어날 일도 <clears throat> 정확하게 예측을 하신 거니까 그분의 어떤 방법, 뭐 지성, 굿, 고사, 부적 등 또는 초발언까지도 어, 한 번은 깊이 있게 생각해 보시고 하시는 게 어떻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분이 저를 먼저 알았더라면 예방하시고 어, 아무 일 없이 무사무탈하게 지나갈 수도 있지 않은 일이었을까라는 마음이 듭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요.